재료 등의 운반은 대차, 일륜차 등을 사용합니다. 중량물을 손으로 운반할 때 무리하면 허리를 다칠 수 있습니다. 되도록 허리에 부담을 줄입시다. 접사다리, 가반식 작업대는 평평한 장소에 설치하고 물림새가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벌려서 설치합니다. 접사다리 비계의 작업바닥은 세점 지지로 하고 각각의 스팬은 1.8m 이하로 하며 한 지점 사이에 동시에 2명 이상 올라가면 안 됩니다. 접사다리 비계는 특별 교육을 받은 사람이 조립합니다. 작업대를 등지고 오르내리면 안 됩니다. 공구, 도구, 재료를 먼저 비계 위에 올리고 손잡이 또는 디딤대 등을 잡고 천천히 오르내립니다. 자재 등을 정리하지 않은 상태로 작업하면 안 됩니다. 통로에서 가반식 작업대를 사용해 작업할 때는 다른 작업원도 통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자재 등의 정리정돈을 철저히 하여 통로를 확보합시다. 양손에 흙손이나 흙손판을 들고 접사다리에 오르내리면 균형을 잃고 넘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오르내릴 때는 화물을 들지 말고 양손, 양발을 사용해 세점 지지로 오르내립시다. 접사다리 상판에 올라가거나 걸터 앉아서 작업하면 균형을 잃고 넘어지거나 떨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올바르게 사용합시다.
비계 위에서 작업할 때 공구 등을 잘못해서 떨어뜨릴 우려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러한 재해를 방지하려면 어떤 대책을 마련하면 좋을까요? 올바른 대책으로는 우선 비계 위에 공구나 불필요한 물건을 두지 않는다. 비계에는 저지판이나 망을 설치합시다. 바닥에 도구 등이 방치되어 있거나 큰 화물을 안고 발밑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작업하면 발에 걸림, 계단에서 잘못 내디딤 등으로 전도의 우려가 있습니다. 보행 장소에 물건을 방치하지 말고 발밑이 잘 보이는 상태에서 작업하지 않도록 유의합시다.